딴 얘기 할까? 나무 밑에 버려진 오수는 꿈이 뭐였어? 처음부터 그냥 사기꾼이었나? 나무 밑에 버려졌을 때부터 세상에 죄 없는 사람들마저 적으로 삼을 만큼 걘 네 말대로 태생부터 그냥 쓰레기인 거야?
술 마시고 싶다.
술 별로야. 얘기해.
너 마시지 마. 나만 마실게.
사기꾼 오수, 어릴 적 꿈이 뭐였어?
목수, 농부, 어부, 엔지니어. 사기꾼이 gambler가 아닌 모든 것. 처음부터는 아니고 널 만나고부터.
난 지금 사기꾼 오수에 대해서 묻고 있어.
말하고 있잖아. 나에 대해. 그만하자. 내가 누군지 알잖아.
알지? 78억이 필요한 사기꾼 오수. 왜? 더 해보지. 네가 날 어디까지 가지고 노나 지켜보고 싶었는데. 그럼 이제 네가 하는 변명 들을까?
변명할 게 없어. 상처 준 걸 알아.
차라리 지금 그 말보단 네가 어린 날 쓰레기처럼 버려진 상처 때문에 쓰레기처럼 살고 싶었다고 말하는 게 눈먼 나보다 네가 더 아팠다고 말하는 게 나한텐 더 위로가 됐겠다. 내가 널 사랑하는 걸 알면서 갖고 노는 너도 정말 재밌지만은 않았었다고 말하는 게 더 위로가 됐겠어. 내가 널 용서할 수 없는 수많은 이유 중에 제일 용서할 수 없는 건 지금 내가 엄마만큼 그리워했던 오빠의 죽음을 알고도 너에 대한 분노 때문에 슬퍼할 수도 없다는 거야. 사기꾼인 널 사랑한 건 안 못 보는 내 잘못이라고 치자. 죽여버리고 싶을 만큼 네가 밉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안 못 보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. 잘 속았어. 그동안.